문학상 첫 순서로 제24회 정훈문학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상을 받으시는 한성우 시인 겸 문학평론가를 시상합니다.
수상하신 분께는 상패 충청서도협회 중산 조태수 회장님의 축하 휘호 상금 100만 원을 드립니다.
정훈문학상 대상 문학평론가 한성우 선생께서는 탁월한 예지로 문학 창작에 전념하심은 물론 수준 높은 시집과 문학평론집을 여러 권 발간하셨습니다. 최근에 문학평론집 시의 성경시의 표현과 감상론을 발간하여 한국 문학 발전 및 향토 문학 진흥에 크게 이바지하셨습니다. 이에 우리 지역 문화의 선구자이신 소정 정훈 선생의 문학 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정한 제24회 정훈문학상 상패와 상금을 드립니다. 2025년 6월 21일 정훈문학상 운영위원회 위원장 곽우희, 사단법인 문학사랑협의회 이사장 리현석 수상을 축하합니다. 네, 수상을 축하합니다. 간략하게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희 작품에 대해서 높은 평가를 해주시고 정훈문학상 대상의 영예를 안겨주신 김영수, 또 엄기창, 이현석 심사위원 선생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 자리에 함께하신 문학 예술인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뜻깊은 정훈문학상 대상을 수상한 저로서는 무한한 영광을 느낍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커다란 책임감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예로운 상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고 긴 세월 동안 저희 글을 읽어주시고 또 지지해 주신 저희 가족, 친지, 그리고 문학의 길을 걸어가면서 함께 고민하고 성장해 오신 많은 분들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분들과 함께 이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세월은 흘러가고 언제나 세상이 바뀌어도 문학은 저희들에게 늘 묻고 있습니다. 인생은 무엇이며 우리는 무엇을 지키며 살아갈 것이냐. 저는 앞으로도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답하며 삶의 진실을 담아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정훈 선생님의 그 문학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작은 진실 한 조각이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성실하게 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그 문학상을 수여하신 문학사랑협의회 또 문학사랑협의회를 이끌고 계신 우리 이현석 선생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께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문학사랑을 이렇게 오늘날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앞으로 정훈문학상이 지속적으로 한국 문학의 다양성과 깊이를 더하는 축제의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하나, 제 수상 소감은 끝났습니다만은 제안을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아까 서두에 그 우리 이현석 이사장님께서도 언급을 하셨습니다만은 저 역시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여러 가지로 감동을 받았습니다만은 특히 청소년 문학 수상자들이 아까 입장하는 것을 보고 저 자신 상당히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만은 경제적으로 침체되고 사회 분위기가 우울하고 또 그런 가운데서도 가장 또 좌절하고 때로는 절망에 빠져 있는 세대가 우리 청년 세대, 청소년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N4 세대니 또 여러 가지 캥거루족이니 이태백이니 하는 등등의 이런 여러 가지 은어가 생겨나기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한 청소년들이 그러한 그 시련과 어떤 좌절, 그런 자기가 처한 환경을 극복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어떤 희망을, 빛을 우리는 이 청소년 문학상을 수상하고 또 문학을 사랑하는 청소년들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와의 싸움, 정신적인 싸움에서 승리한 그 우리 문학 후배들을 위해서 문학 선배로서 이 청소년들이 앞으로 더욱 성장하고 발전해서 우리 한국 문학의 기둥이 되고 또 세계 문학의 또 기둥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한국이라는 역사 자체를 새롭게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인재로 성장되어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여기 참석하신 여러 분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한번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죠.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